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 고정욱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어, 고정욱 티비에서 어, 여러분 만나게 됐습니다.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어, 저의 신간이 또 나왔답니다. 짜잔! 자, 고정욱의 마인드 리셋 필사 수업. 필사 알죠? 좋은 이야기를 옮겨 쓰는 거. 그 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주 디자인도 예쁘고 여기 부제가 뭐냐면 자존감은 up, 마음 근육은 탄탄. 그래서 요즘 그 코로나로 인해서 어, 외롭고 우울하고 혹은 무기력한 사람들이 여기 있는 이 문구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 힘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책을 만들었고요. 내용은 뭐 구성은 이렇게 돼 있어요. 왼쪽에 좋은 내용, 오른쪽에 필사. 이 책은 어, 내가 매일매일 내가 잘 살고 있나, 아니면 내가 지금 딴 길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어, 의심이 들 때 이 책을 펼치고 하루에 하나씩 두 개씩 쓰면서 여기 있는 문구들을 내 걸로 잘근잘근 씹어서 소화를 하면 내가 부쩍 성장해 있을 겁니다. 직접 쓰고 채우면서 여러분의 성장하고 강해지고 더 튼튼해져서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꾸며놓은 책입니다. 우리가 자기 개발을 할 때 과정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막 갑자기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지쳐 있다가 힘을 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데는 그냥 바로 되는 게 아니라 과정이 있는데 그걸 제가 다섯 개 과정으로 봤어요. 문제를 제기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키우고 실천을 하고, 그 다음에는 비법을 전수받아서 성공을 한다. 이 다섯 가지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명언들을 제가 읽은 책, 인터넷, 또 다른 사람에게 들은 이야기, 각종 자료들, 어마어마한 자료들을 다 뒤져서 제가 그중에 여러분이 알만한 유명한 분들, 위인들, 존경받을 만한 분들을 추렸어요. 그분들의 말들 중에서 또 그분들 길게 말한 게 있어요. 막 열 줄, 스무 줄 이런 건 아무리 좋아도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이 지겹잖아요. 요즘 글쓰기 훈련도 안 돼 있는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짧은 거, 이렇게 세 줄, 두 줄, 한 줄짜리도 있습니다. 이런 걸 하되 이게 짧다고 해가지고 가벼운 글이냐? 절대 아니에요. 짧은 글 안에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함축해 놓도록 되어 있는 글들로 뽑았어요. 좋은 질문이고요. 명언을 직접 필사하면요, 제일 좋은 점 첫 번째, 그 감동이나 지혜와 지식이 오래 가요. 왜? 첫 번째 읽었잖아요. 두 번째는 쓰잖아요. 그러면 쓰면서 마음속으로 내가 그 나의 마음의 소리를 들어요. 읽고 보고 쓰고 읽고 하다 보니까 그게 내 뇌리에 강하게 박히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갑자기 생각이 나요. 저 같은 경우도 하, 공부 좀 하다 성적이 안 올라가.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나는 반에서 반에서 오 등 이, 이 안으로는 못 들어가나 봐. 그런데 그때 떠오르는 명언.
이 세상에 불가능은 없다. 그렇지. 한 번 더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 시험에서 일 등 했어요. 이렇게 명언들이 나에게 용기를 주는데 읽고 넘어간다고 아는 게 아니에요. 읽고 쓰고 벽에 붙여놓고 외우고, 그래서 쓰게 되면은 내가 머릿속에 이 명언을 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두 번째 좋은 점은 쓰다 보면요, 손이 움직이잖아. 손이. 손하고 뇌가 연결돼 있거든. 뇌가 자극이 돼요. 활성화가 돼요. 마지막 세 번째 좋은 점 뭐냐? 요즘 학생들 글씨가 엉망이에요. 글씨 좀 예쁘게 써야 됩니다. 글씨를 예쁘게 쓰는 훈련이 됩니다. 글씨 쓰다 보면 잔근육이 발달돼서 학습 태도도 아주 음, 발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필사야말로 진짜 오래된 전통적인 공부 방식이니까 필사하면서 명언을 새겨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기 바랍니다. 아, 이, 이 책은 사용법 아주 간단해요. 제가 아까 다섯 가지 구분해 놨다고 그랬죠? 한 페이지를 딱 피세요. 피면은 한 줄짜리 명언이 있어요. 이걸 한번 자 소리에서 읽어봐. 예를 들면 여기 자극이라는 명언은 청년은 가르침보다는 감동이나 자극을 받기 원한다. 요한 볼프강 괴테가 한 얘기예요. 그 얘기는 뭐냐? 내가 지금 공부 열심히 안 하는 거는 자극이 없기 때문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 다음에 여기다 적는 거죠. 몇 번씩. 적다 보면 밑에 뭐가 있느냐? 고박사의 한마디가 있어요. 고박사의 한마디. 그러면 요 내용이 너무 짧으니까 제가 여기에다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 명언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되느냐. 그런 내용을 설명해 줬고, 여기 오른쪽 아래에는 괴테가 누구냐. 그래서 괴테에 대한 정보 짧게 제가 간단하게 요약을 했어요. 인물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고 박사님의 미니 강의도 조그맣게 들을 수 있고 명언도 하나 알게 되고 쓰면서 공부도 되고. 자, 여러분, 이 리셋, 마인드 리셋 필사 수업은요, 우리 어린이 청소년들을 위한 책이에요. 가끔 어떤 학생들이 이거 어 선생님 그럼 글은 짧은데 이쪽은 왜 이렇게 길어요? 좋은 질문이죠. 이럴 때는 몇 번 더 써. 몇 번 더 쓰거나 아니면 관계되는 다른 이야기를 쓰거나 아니면 자기 생각 써도 돼요. 그냥 뭐든지 좋으니까요. 요즘은 책이 들고 다니면서 소중히 보는 게 아니라 막 꾸미고 쓰고 필요하면 찢어가지고 잘 붙여놓고 이런 거니까 제가 좋은 이야기와 좋은 글들을 다 수집해놔서 여러분에게 선물로 준비한 겁니다. 여기 있는 명언 하나만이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남아서 평생 여러분에게 좋은 영양분을 줄 수 있다면 저는 이거, 이거 쓰느라고 몇 달 걸렸는데 그 고생이 보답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뒤에도 있죠? 집중력을 길러주는 필사 꼭 도전하셔서 여러분도 자기만의 책, 여러분만의 책 하나 만들기 바라고요. 주의사항!
이 책은 도서관에서 빌려도 절대 쓰면 안 돼요. 빌린 책은. 써, 이건 써야 되는 책이거든요. 사서 보세요. 사서 빌리면 이건, 이 책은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 이거는 한 사람이 한 책을 가질 수밖에 없는 책입니다. 여러분 마인드 리셋해서 나중에 나랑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상 고정욱티비의 고정욱 여러분에게 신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